그럼 추락.
핵쟁이 새끼 아니야?
나 친구.
헤드 맞췄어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탄차위로 탄차위로.
세대, 네 대? 앞에 있는 거 네 대요?
내 앞에 있다. 지금 나 죽었어. 내 바로 앞에 있어.
나이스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하나 죽여놨다. 타가줘 빼.
같은
나 웰백 치고 피 좀 감게.
그 자리 그대로 있어. 그 자리 그대로.
아, 이 필인데.
피 감게, 피 감게.
잡았어, 잡았어.
아, 잡았어, 잡았어.
나이 나이 나이.
아, 카이도다 얘.
아, 똥걸리 그
잠깐 헬기 온다, 헬기 온다. 일
저 없음, 저 없음.
나도 뛰어와, 지금.
무섭노. 여기 처음.
바로 앞에 있다.
얼마나 움직이는데.
아,
걔 몸 두 대.
지하, 지하한테 와요.
일단 일단 인포만 일단 인포만.
고속이야.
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아예 안 맞았어.
여기 좀이야.
조금만 더 위에.
에이 씨발 고속 한 발 더 쏴? 아, 안 되는데.
네, 한 발, 한 발 더.
헬기 헬기 우리야?
이것은 수류탄이요.
근데 우리가 이거 싸먹어서 이김 이거. 뭐야 헬기 뭐해?
야!
맞았어, 맞았어. 히트, 히트, 히트.
씨발.
헬기 우리야.
와, 이 새끼 씨발 레전드.
능선이 우리 아니야?
아, 얘 걔 죽었다.
빠지면 다.
어, 네. 홀딩 해줘요.
쏘리, 맨.
아니 내려오면 싸우는 거지. 빼는 거 있어.
한명 왼쪽에 있는 거 클리어.
클리어 안 됐어요.
아, 내가
위에 다운, 위에 다운이야, 위에 다운이야.
풀 하나 더 온다.
하나 더 온다, 하나 더 온다.
풀 하나 더 온다. 그 방향으로 풀 하나 더 찌르고 있어 지금.
어, 더 하나 온다.
아, 뭐야 이 사이 뭐야?
나이스.
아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고속 안 맞았어.
하나 죽여놨.
제가 살려, 제가
사이 사이 조심해.
팬님 내가 찾았어.
W W 사이 조심해.
괜찮아, 이거 내가 찾았어.
개피야. 두 대 더 박았다.
그냥 이거 그냥 에이케이만
두 대 더 박았어.
다운이야, 다운이야, 다운이야.
다운, 다운, 다운.
걔 끝이야.
집에서 나오는 거 보면 돼.
얘 메모 먹기로 안 나와요, 이제.
이거 빨고 그냥 빠지면 될 텐데.
어, 빨리 빠져.
오, 에따, 씨발. 에. 이거 먹어줘요, 제 위치에 있는 거. 먹을 수 있나, 여기? 네.
어, 내가 먹어. 내가 먹어.
에따 홀리 쉣.
있다. 오른쪽에도 있다.
헬기 어디지?
모름 모름. 나 위치 봐드림. 미, 미터 봐드림. 오십 미터, 육십 미터. 아, 돌았다, 돌았다, 돌았다. 나무발이 쳤는데? 왼쪽에 런서 쪽에 나무발이 쳤어.
세대 세대 박았음. 돌던 새끼.
삼백 방향 외부신데 언덕 위에 헤드 까, 까놨어요, 따브로.
아, 이거 우리 이거 삼 층에서 사 층 나오는 거.
삼백 방향 한 대? N, 엔더블유?
하나 더.
애들 인원 많아요?
이백팔십오 도.
형 엠 투 쏜다 뒤에서.
헤드
엠 투 위치 어디야?
엠 투 집, 저건 집.
집. 집 슈플. 헤드 바지 바지 맞춰.
어?
헤드 꽤 많아.
그 앞에 있는 것만 시체 드시고
발에 하나 지금 빠지는 중.
아, 못 잡았어, 개피야.
걔 두 대, 두 대 더. 누워서 걔 죽었어, 앞에 있는 게?
아, 이거 엠 투 샷각 나왔는데?
걔 헤드, 헤드 일어났어? 언덕 위 아까?
이거 뭐야?
제니 씨 긁을 긁을 수 있음?
대님 시체 와서?
하나 더 잡았고.
앞에 앞에 하나 왔음. 저거 누구야?
아, 나 누웠어. 아, 쉣.
엠 투
한 명 더 있어? 에케 한 명 더 있다?
나와봐.
내 두 대.
나 빠질게. 나 나 두 개라.
걔 한 대?
김마영 시체 끓는다 이거.
내 거까지 세 개.
오케이 오케이. 나 뒤에 뒤에
쪽으로.
엠투가 또
집에서 쏘는 거야 엠 투.
오른쪽 더 깎았나?
얘네 왼쪽.
아, 그, 그 앞에 우리 지금 내거 에케 십칠 주는데 언덕 뒤쪽 보면 두 명 누워있을 거예요. 확실히 못 찍음 둘 다.
엠 투 헤드 때려놨어?
내가 먹는다.
먹어 먹어 먹어. 그 짱.
좀 먹으러 오는 거 같은데?
원신 줄 알았어.
여기도 시체 하는 게 있네.
내가 먹을게, 제니야.
그 시체 되게 많을 거예요.
때렸어?
나 백 개 있다.
엠 투 한 대?
엠 투
원시인이 내 시체 먹는
잡았어?
짝으로.
두개 두대 맞춰놨다.
어 잡았어 잡았어 이렇게 잡았어.
아, 엠바 엠바 하나만 줘. 앞에 앞에 거.
엠 투 컷이야, 엠 투 컷이야. 해봐. 계속 해봐.
엠바 하나만.
나이스.
먹을 수 있으면 먹어줘.
저 이거 이거 좀 가져가실? 제니님이 시체에 넣어드릴게요.
옥상 엠 투 올라온다.
지금 인벤이 풀이야.
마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한 대?
야, 총은 총은 총만 챙겨오실? 나 앞에 앞에 시체들 회수하라고.
야, 이거 오른쪽 끝자락에 누구 있다? 반소 있다?
반소 뭐임?
끝자락에. 둘.
오른쪽 끝자락.
어, 확인했어.
오른쪽 끝자락.
어, 동준이가 동- 죽인 시체 먹었어.
방향.
어때?
어 먹었어 먹었어.
어, 그럼 상관.
엘십 쪽?
거기에
빠져보든가 다 먹은 거 아니야?
빠져볼까?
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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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 거 먹어줘.
분들 빠지셔도 될 듯?
나, 나 왔어 나.
엘베 위에 올라간 사람.
엘베 있어.
조조 있어 조조.
그러면 먹어도 되게 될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안 보이잖아요. 엘베가 저기.
하나는 설빵이었음.
괜찮아.
네, 설방을 잡아놨어요.
빙빙.
하나가 풀문 듯? 하얀 색깔.
설- 설방 잡았어요?
나이스.
아니, 설방은 잡았어요.
아, 제, 아, 제 쪽에 하나 오는 거 더 잡았어.
아 그러면
이 새끼 이미 펍직 라인까지 붙었을 수도 있다.
다 돌아와가지고.
있었네.
내 쪽으로 하나 돌고 있어요.
아, 보고 있었음.
full kit? N방향? N방향? Full kit 하나 다운이야.
시체 드시면
존나 크게 돈 거 하나 다운이야.
누나 저 봐주세요.
한 번 더 다운이라고?
음. 존나 크게 하나 돈 거 진짜 일단 다운 시켰어.
봐줘야 되는 거 아님? 일부 혼자 지키고 있는 건데?
일민님 라인 지켜야 돼.
좀 있으면 아침 돼요.
응. 아니, 가운데.
하나 이쪽에 죽였어. 이쪽에 죽였어 하나. Full kit.
쪽 삼각대.
나 죽여.
아, 확인.
잡았어 잡았어.
왼쪽 왼쪽 삼각대.
아, 삼각대 삼각대 잡았어. 그.
때는 죽었고.
아크트 방법 잡았어.
또 하나 더 있다. 백육십에 백육십에 더 있었어.
하수구 아직 살아있는 거 아닌가?
어, 하수구에 더 있을 것 같은데.
왼쪽 왼쪽 모래산 왼쪽 모래.
근데 당장 죽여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왔다, 왔다,
아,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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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벽, 외벽, 외벽. 삼백오십, 삼백오십.
어, 누가 밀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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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당겨야 돼 이거.
인원
이거 숲 때문에 이거 보는 거 안 보인다 이거.
아. 뭐만 돼? 딱 뭐만 되나?
하소? 오른쪽에? 지-
뒤에 뒤에 쏜다. 어 반대서.
반소에
오른쪽 애들 온다. 개 다운 개 다운 개 다운.
삼백이십 삼백이십에 있어.
소리 받는다 그래.
내가 줄게 형.
새끼 죽은 거 같아.
개세대.
지금 쏘는 거 죽은 거
하나 더 하나 더.
오른쪽 계속 돌고 있다 얘네들.
이게 봐줄게.
두대 두대
뭔가 근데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됐, 됐, 됐. 얘부터 해서. 얘 뒤에 봐.
잡았 잡았 누른 거 같은데.
방법 톰슨 잡았어.
가봐 가봐.
톰슨 잡았어. 방법은.
도로카 가봐 도로카 가봐.
나 깔았다.
뒤진 거 같아. 뒤진 거 같아.
아, 죽였어 얘.
나 이 새끼 외벽만 가져갈게.
이백 방에서 온다. 일단 그거 잡았어. 먹으러 가보죠.
외벽 생겼다.
치코리타 에케도 먹었나?
그건 몰라요.
아까 천님 누워 앉아 있던데 거기에.
나
도로가에 있던
이거 올 거임.
어 이거
아, 다운.
이게 뭐라 하자.
죽였어 죽였어.
개재밌는 집.
십이 분이나 남았네.
여기가 여기가 오직.
존나
엠파 저긴 거 같아.
아, 에케 죽였다? 내 앞에?
백이십일인가?
죽였는데.
아, 나 죽였다. 씨.
나 이백오 오도에 있던 새끼 나 인포 놓쳤어.
타워 가고 있어요.
그냥 침만 깔고 좀 버텨야 돼.
이백오 도 그 집 그대로 집 그대로.
빼고 보기 힘들 거야.
이일집에 있어요?
씨발 폰
하나 다운이고 얘 지금 삼 파전 중이야.
다시 하시네.
얘네 이제 지, 지들끼리만 싸우면 이제 베스트긴 한데.
엘팔 엘팔 삼 번에
이거
이거- 이거 임다이 시체 못 먹었어.
원신 많다.
네, 어, 나이스 나이스. 아, 임대 시체.
씨발.
둘 다운. 하나 더 붙었고.
한 번 가봐야 돼.
빠져야
디아오님 혼자임.
예.
그쪽에.
K-
뭐야, 이게?
어, 이거 적인 것 같은데?
몇 개 방금 쏜 거 헤드 맞췄어. 잡았을 수도? 뚝배기 없어 보이는데.
뭐 할 거야?
아
바로 앞에까지 있는데 이거.
팔 분 뒤에 밤임.
힘들긴 해.
빠져 빠져. 그냥 빠져.
하나 더 다운.
되겠다 저.
아닌가?
어휴 씨발 살벌하네 살벌해.
어 뭐야? 별로 좋진 않아. 내가 안 빠질 수는 없었어.
야투 가져와야지.
저희 너무 많이 져서.
가게 안 좋았다는 게 뭔 소리야? 난 이해를 못 하겠는데 수희야 그거.
근데 어쨌든 그때 그게 잘못한 건 아닌데
아니, 그러니까 집 위치- 집 위치를 알고 있는데 거기서 모르는 각으로 빠진 게 잘못한 거야. 대체 그 각을 네가 만 우리가 만든 거잖아. 안 좋아 안 좋아지.
아, 갈아입긴 해.
케이십일이 있으니까 능선 단차 끼고 어,
네. 그래서 그래서 브리핑 하긴 했는데 잘 안 됐나 보죠.
밑으로 갔었어야 되는데. 달라.
외벽만 박히면 나쁘진 않았는데 안 바뀌더라 저기. 못 싸우고 있더라.
근데 걔네 좀 해놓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좀 그런 게 있었죠.
그 뒤질 거 그거 애들 푸시해가지고 뒤질 거 같으면 좀 어필 좀 하세요.
하나 더 다운이고.
그래 뭐 봐주든 말든 하지. 다 빼고 있는데 막.
음, 풀모 먹은 거 있나? 우리?
지금 필드 지금 다섯 명 다운인데 이거.
저한테 인벤에 두 세트 있긴 함. 한번 다시 가보든가.
나갈 수 있어.
나도
아니, 나 이미 약 몸에 있어서.
완전 꼭대기 말고도 깎는 새끼 있어.
아 존나 나
엘십일 오 번, 엘십일 오 번, 엘십일 오 번.
엘십일 소리.
캐팅 앞에
나 W? 우리한테 W.
수위 죽은 데는 저기야.
나 바로 나 침대 있어? 반쪽.
아 지금 저 총소리 저기다.
피 말, 피 없어. 내가 세대 박았어.
삼백 방향 저기다.
아.
누텔라 에이케이야?
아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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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새끼 개핀데?
아,
아.
삼백 방향 외벽 친 거 저기다.
네.
확실히,
오른쪽
L 십
엘 십, 엘 십 키패드 이 번, 이 번, 오 번 사이.
삼백 쪽 능선 오른쪽
지금 쏘는데, 지금 쏘는데.
네대 박았어.
언덕에 더 언덕에 더 있다 이거.
말고
언덕에 더 있어.
지금 쏘는 데도 있다.
뒤쪽에 두 명 이상 있었어 방금 보인 거만.
헤드 맞춰놨어 그거 헤드 body body.
거기 두 명 있어.
알았어 헤드 body
캐님 거 회수할게요.
네.
회수만 하면 빼면 돼. 저거 굳이 점들 안 가도 된다.
회수했어요.
내 앞에 있는 외벽에
능선 능선 라인만 조심하면서 빼도 돼.
안 가도
실컷 있잖아 시체가.
제 건 제가
수익 거
아니야?
먹었음. 제 건
어.
아.
제가 먹었음.
아 그럼 빼도 돼.
빼자 빼자.
빼면 돼. 그러면. 소음기 바뀌는 거 조심.
얘네 다른 애들이랑 싸운다.
아, 나, 그 삼각대 있는
엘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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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베이 소음기 뺐다.
맞네.
응 엘베 맞나봐.
집에서 재무장하고 가야 될 듯.
네.
얘 K 케이 십일 애들 같은데?
케이십일 저스트 저스트
맞아, 맞아, 맞아.
밑에 잡았어. 밑에 돌 잡았어.
저스트.
아 나 송개 맞고 죽었다.
나이스 나이스.
나 누웠어 누웠어. 나 찍으러 갈 수 있나?
아 내가 찍을 거라 가지고. 엘베.
엘베 정리할 수가 없어.
엘베 정리 못해.
걔 방금 쏜 거 네 대.
어, 맞아.
투헤드, 쓰리헤드 맞히지 않는 이상.
저기 키 다 빠질 때까지 영원히 싸워야 되는 거 아닌가?
아 이거 앞까지.
그냥 외곽에 있다.
여기 여기 있어요. 지금 제가 쏘네. 아.
동준이 형 있던 자리 이제 갇혀 있다.
아, 안 맞았다.
케이십일 언덕에서 내려올려요.
뺐을라나.
케이십일 언덕에서 뭐라고?
내려올려요. 어,
아 그거 그거 뛰어오는 거 맞아?
아, 씨발, 왜 안 깔려?
뭐야 뒤 뒤 뒤.
여기도 있고 지금 이쪽에도 있어.
엔에스님 앞에 있는데 두 대 맞춰놨음.
엔에스 삼백삼십에 사람 있어요.
아, 나, 아 뭐야? 아, 나, 나
두명 푸시 두명 푸시.
저도 잠시만 버텨봐. 나
아 씨발 아. 아이까지 다 밀렸네.
살릴 수 있어 수야.
근데 틈으로 보인다.
푸시 가던 거 두대 때려놓긴 했는데 조조 지금 두 명 푸시 갈
틈으로 보인다.
할수 있어,
수도 있어. 나 지금 피 닦아야 돼가지고 못 봐준다.
아, 소리 났는데?
뒤에 사장님 그 뒤에 있는데?
개 다운이야, 개 다운이야 앞에?
아 씨발. 엠투한테 죽었어 나. 엠투한테 죽었어.
두 명 다운이야 지금? 두 명 다운이야?
집인 듯?
엠투가 집이라고?
어 엠투 집인 거 같아.
아, 그냥 무장해서 와. 집에서 죽어. 빨리 무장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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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한 명 잡았고 돌에 있는 거.
나이스.
그 앞에 제가 둘 잡아놨어요.
외벽 쳐놓은 거?
어 외벽 쳐놓은 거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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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잡아놨어 지금.
아 오케이 오케이.
바위 쪽에 적인가요? 삼백삼십?
삼백삼십.
아 집 하나 집 하나 뺐는데?
진짜 먹을게.
이거 갈 때 좀 멀리서 가야 돼.
아니 엠투한테 어디 나와 있는 거 같아. 집 집에서 나오는 거 어.
집에 나와 있어. 집에 나와서 바위에서 쏘고, 쏘고 있어.
백칠십 미터야?
그 사이에서 죽었어. 점핑하다 죽은 거라. 어.
지금
지금 나왔다 지금 나왔다 지금 나왔다.
디아노 뭐 뒤에 뒤에 디아노 뒤에.
잡은 거 같은데?
이거 바위 하나 찍어서 잡았다.
조조야 오른쪽 조심해라.
바위를 죽였는데.
그 바위 뒤에 기역자 벽에 두 명 있음. 살리고 있어.
여기 잡았어. 기어.
어, 오케이.
기어님 뒤.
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.
잡았어.
어.
법대 쪽 내려온 애들.
야 뭐 던진다 동준아.
나야 나 내가 더.
야 우리야 우리.
어떻게 연막 좀 펼쳐? 그냥 연막 다 앞에 펼쳐줘 그냥?
어 하나만 하나 하나만 가보자.
어디로 갈 거예요? 펍지 쪽으로 갈 거예요.
펄쩍 그냥 깔게 그냥.
갈 거예요.
어디 쪽 빠지는데?
펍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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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야 돼.
나 펍지 붙어 간다.
펍지 슈류탄 좀 던져볼까?
붙었어, 이제.
아니 아니 연막이
아니, 나 펍지 안
아, 나 던졌는데 수류탄 조심해.
붙었어.
펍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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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빵 붙었어. 펍지 하나 빵 붙었어.
한번 개피.
항복 아니야?
한번 잡았어. 한번 잡았어.
케이십일 쪽 라인 조심하고 그거 시체 걷어보자. 동준아.
차님 몇 층에서 죽었어?
나 삼 층 삼 층.
케이십일 쪽 내려오는 거 볼 수 있죠.
오, 내려오고 있어 애들 메인. 메인.
아 씨발.
펜스했다.
아씨 죽었다. 아 씨. 죽었어.
잡았어. 이거 잡았어. 이거 잡았어.
살았어.
세대. 아, 두 대, 두 대? 두, 빤스 두 대?
칠십팔 뛰던 거.
엘베 쪽으로 하나 있는데?
아 칠십팔 씨발.
와, 나 내려온다.
아 만두 세대 만두 세대. 바로 앞에 만두 세대.
외벽 쳤다 인 방향.
또 어디야?
동준아 팀 많아 그때.
아 키 줄게.
아, 땡큐.
이거 우리 팀 바위 쪽 시체도 먹.